춤추는 막길이. 탈춤과 만나본 적 있나요? 춤추는 막길이 이야기를 읽고 함께 탈춤 파티 해봐요. 옛날에 아픈 아버지를 보살피는 막길이가 있었대. 아버지는 탈을 쓰고 재주 부리던 광대였는데 여름날 빗길에 미끄러져서 다리를 다쳤다지 뭐야. 그래서 막길이가 노래하고 춤추며 밥을 얻으러 다녔대. 막길이가 노래를 어찌나 재미있게 잘 부르던지 막길이 노래를 듣고 깔깔 웃다가 허리가 똑 부러진 사람도 있다지 뭐야. 국이 자글자글 자그르르르, 생선이 지글지글 지그르르르. 오늘은 누룽지가 남았단다. 냄새가 고소하네요. 감사합니다. 밥을 적게 주나 많이 주나 막길이는 인사도 넙죽넙죽 잘했대. 이러하니 사람들 모두 막길이를 좋아했다지. 어느 날 밥을 얻으러 갔다가 마을 도령에게 수모만 당하고 들고 있던 바가지가 깨져버렸어. 막길이는 깨진 바가지로 탈을 만들어 쓰고 춤을 추며 집으로 돌아왔단다. 막길이는 덩실덩실 춤을 추며 집으로 갔대. 탈을 쓰고 춤추는 막길이가 하도 재미있어서 아이들이 낄낄거리며 뒤를 쫓았대. 그러다 하나둘 막길이를 따라 춤을 추었다지. 왼손 들고 덩, 오른손 내리고 딱, 오른발 들고 쿵, 왼발 내리고 딱. 우리 막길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마을 사람들이 모두 흥겹게 탈춤 잔치를 벌이고 막길이 아버지는 함께 신이 나서 춤을 추다가 그만 아팠던 다리까지 다 나았다고 해요. 탈춤으로 행복해진 막길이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그런데 막길이 탈춤이 얼마나 재미있었으면 사람들이 다들 따라했을까요? 우리도 막길이의 탈춤을 따라해봐요.